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1월 25일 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이 갈릴리 남동쪽의 데가볼리 지역에 사역을 마치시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시는 장면입니다. 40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가버나움에서 제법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기다렸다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한 사람이 바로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가버나움에는 회당이 있었는데 아주 규모가 컸기 때문에 세 명의 회당장들이 섬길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이때 당시에 많은 리더십들 중에 이 야이로가 하는 사람이 그 땅의 유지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12살 된 그의 딸이 죽어가는 이름 모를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상황을 보고 41절 보세요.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자, 이 회당장은 지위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집도 있어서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하는, 그래서 간구하는 장면입니다. 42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자, 이 회당장 야이로를 만난 이후에 이제 그의 집으로 가는 장면 속에서 또 다른 한 사건이 펼쳐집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이 본문의 말씀 중간에 보면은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것은 이제 누가가 주로 중요할 때 쓰는 이 방식인데요. 보통 우리가 두괄식, 미괄식에서 앞에 강조하거나 뒤에 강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중괄식, 이 중간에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위 우리가 샌드위치를 먹을 때 겉에 빵도 뭐 중요합니다만은 그 안에 어떠한 고기와 야채가 들어갔는가, 이제 그것에 따라서 샌드위치가 이름이 불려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누가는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린 사건 그 중간에 혈루병 여인의 사건을 집어넣어서 누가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 방식으로 우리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43절에 혈루병 여인이 기록이 나와요. 여러분 43절 말씀 보십시다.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여러분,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거는 오늘날 현대의학으로 어떻게 무슨 병명으로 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병은 그때 당시에 상처가 나거나 이렇게 심하게 부딪히면 피가 나면 멈추지 아니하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병에 걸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병을 레위기 15장에 보면은 정확하게 이제 유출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레위기 15장 2절 말씀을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레위기 율법에 이 피가 흐르는 이 병을 부정하다 해서 불결한 병으로 취급을 해버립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때 당시에 이 여인은 왕따를 당했을 것이고 이 부정한 병을 걸리면 전염된다고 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여인과 관계를 맺는 사람도 없었을 것이고 그래서 사회적 관계가 다 끊어졌겠죠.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런 회당에 나올 수도 없었고 개인적으로 율법을 들을 수도 없었고 그래서 이 여인은 하루하루 절망 속에 죽어가는 여인으로 그 시대 속에서 가장 비참하고 낮아진 그런 사람이 바로 이 혈루병 여인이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의 했던 행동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의 뒤로 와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뒤에 몰래 숨어 들어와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예수님의 보통 유대인들이 입고 다닌 겉옷에는 이렇게 네 귀퉁이에 술이라고 하는 것을 달고 다니는데 이 여인이 아마 그 술을 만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전염이 된다고 하는 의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피하여 예수님에게까지도 전파되어지지 않기 위하여 최대한 겉옷만을 만져서 그의 여인의 마음속에 꺼져가는 등불처럼 신랄 같은 믿음 하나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손을 내미는 이 사건을 연상하셔야 됩니다. 누가는 이 두 사건을 대조시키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공개적으로 자신의 문제를 부탁해서 자기의 집으로 모셔갈 수 있는 지위와 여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남들 앞에 나설 수도 없고 자기의 병을 입으로 꺼낼 수도 없고 주변 사람들에게 관계 맺을 수도 없고 아무도 자기에게 관심을 갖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의 오로지 한 마음 중심은 예수라고 한 사람에게 가까이 가서 그의 옷가에만 손을 대도 나을 것 같다는 신락 같은 믿음 하나로 그리스도에게 다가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참 희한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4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그 말을 하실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주님, 여러 사람 밀려서 누가 누가 예수님에게 손을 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개의치 마옵소서 이러신 것 같아요. 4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러분, 부정한 자가 손을 대면 부정함입니다. 이 죄악이 전염되는 것처럼. 그래서 그녀의 부정함이 본인에게 뒤집어 쓰이고 예수님의 거룩함이, 예수님의 능력이 나가 그를 깨끗하게 치료되었던 것을 정확히 느끼셨던 거예요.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주변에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과 손을 잡기도 했었을 것이고 옷을 만지기도 했을 텐데 여기 한 여인의 믿음의 실낱 같은 믿음으로 예수님에게 다가오는 터치는 달랐던 것입니다. 47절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자, 여러분, 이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칭찬입니다. 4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주님은 그 여인을 모든 무리 앞에서 칭찬해 주십니다. 딸아, 그리고 너의 그 믿음, 꺼질 것 같은 그 등불이었지만은 그러나 실낱 같은 믿음을 가지고 나에게 나왔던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고 이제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자, 이 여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가가 이렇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는 사건 속에서 이렇게 이 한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이유가 뭘까요? 과연 이 여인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여인은 마가복음에 보면은 자기의 병을 고치고자 전 재산을 탕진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지금 재산적으로도 파탄이요, 몸은 점점 망가졌고 관계는 다 끊어졌고, 그리고 회당에 가서 말씀도 들을 수 없는 모든 것을 판단해도 절망밖에 표현할 수밖에 없는 여인이 오로지 그 상한 심령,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 기억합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여기 가난이라는 단어를 바로 이때 쓰는 것이죠. 이 프토코스라고 하는 단어는 부자와 가난한 자를 나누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의지할 수도 없고 이제는 내 힘으로조차 일어설 수 없는 이런 절망의 상태를 통하여 주님께 나오는 그 간절함이 누구보다도 더 컸던 것이에요. 주님은 그 여인의 심령이 가난한 자의 탄식과 또 간절함을 주님께서 즉시 고쳐주시는 능력의 주님을 만납니다. 오늘 누가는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것을 회복하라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이 너무 부한 거 아닙니까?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너무 교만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죠. 자, 여러분 오늘 이 누가가 소개하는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는 장면의 결론에 또 주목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49절 말씀 보니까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50절입니다. 귀를 기울이십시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제자들과 무리에게 그리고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은 두려워하면 안 된다. 믿음으로 죽음은 이길 수 있고, 그리고 너의 육신의 질병보다도 이 딸의 영혼까지도 구원하는 이 일이 더 중요한 것이니라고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는, 그리고 그 뒤에 표현해 보면 잔다라고 표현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셨고 머지않아 다 하나님의 나라에 이끄실 믿음을 가진 자로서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아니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 주변으로 세 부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있고, 자기의 딸이 죽을 병에 걸려서 간절히 그 고침을 원하는 회당장 야이로가 있고, 또 하나 혈루병 걸린 여인이 있습니다. 누가의 관점과 초점은 물론 혈루병 걸린 야이로 회당장 아들의 딸의 그 죽음에서 일으키신 그 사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누가의 관심은 오늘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의 그 마음의 자세와 중심의 상태. 시편 113편을 여러분 같이 요즘에 묵상하시는데요. 그 중에 한 구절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113편 5절에서 7절인데요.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 상태와 얼마나 유사한지 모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6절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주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먼저 오신다. 오늘 여기에 이 가버나움에 오셨을 때에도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였던 그 여인의 터치를 느끼시고 즉시 고쳐주시는, 긍휼하시고 외면치 아니하시고 그 여인을 사랑하셔서 즉시 고쳐주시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 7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시는 분이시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일으키시는, 즉 우리의 모든 인간사를 다 지켜보셔서 간절히 주를 찾는 자들에게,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을 때에 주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즉시 고쳐주시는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시고, 여러분 간절히 주님에게 손을 내미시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적으로 내세울 것 없고 내가 부함이 없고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지만은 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머지않아 이 세상과 촉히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주의 나라 우리에게 안겨줄 터인데, 이제 우리 눈을 들어 주목하여 보이지 않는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은 누가복음 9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화요일 아침 기쁜 마음으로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